윤자를 한번 봐보십시오. 문문자의 안에 임금 왕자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임금님이 이달에는 직무를 보지 않고 그 집에 계신다는 뜻이죠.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을 감시하는 그 신들도 쉰다는 뜻에서 그러다 보니 지옥문도 열리고 그 선망조상님을 위한 천도제가를 성행했다고 보면 됩니다. 이제 왜 윤달이랄까? 왜 이렇게 접속됐을까? 그런데 그러면 평소에 그 금기시했던 수의, 간을 미리 마련한 것과 같은 죽음의 준비를 한 문화가 자리 잡았고, 살아있을 때 사후에 극락왕생을 발원하는 예수제가 자연스럽게 윤달과 함께 결합되어.